자, 갑니다.
고.
하드.
가자마자 5stack 쌓을 때쯤 이제 소환수 나오겠죠.
과연.
근데 거의 그러더라고요.
나만 죽는 거야? 소환수 나오면 나만 죽는 거네.
타이밍이.
네. <laughs>
제가 오른쪽 봐드릴게요.
8.
오, 그 풀템 써주실 분?
앱.
오케이, 프리드 프리드.
제가 쓸게요. 프리드 프리드 프리드.
오케이, 저도 쓸게요 그냥.
불템.
갇혔다. 갇혔다.
오, 그 쓰임이 쓰시고.
빅뱅 버프를 안 썼네.
아이, 필요 없어 그거.
와.
어?
와우.
야야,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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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오, 텔포.
lag.
오케이, 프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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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드.
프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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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드.
무빙?
6stack.
무빙?
빵. 저 아다 아낄게요.
오케이, 저도 할게요.
네.
프리드 이걸 아낀다고?
예,
진짜 그 누구도
그 두 줄
이거 두 줄.
프레이 안쪽으로
때.
예,
들어오지 않고 있어.
네.
이거 두 줄 때.
두, 네, 두 줄 때 확 가려고.
어? 왜 안, 아.
이걸 보니까 파이가 얼마나 사귀었는지를 알겠네.
그 누구도 프레이에 들어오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
그 10초 남았어요, 프리드.
<laughs>
그건 비숍 잘못이지.
리얼 크크.
2초.
뭘, 아니, 왜 하나 왼쪽 끝에 오른쪽 끝에 있는데 누구를 맞춰야 돼?
당연히 맞춰야지 당연히.
아, 오케이, 알았습니다.
20초. 제 프리드 끝났어요?
그거 날 맞춰야지.
오, 나 죽어.
어차피 상인이 맥댐인데.
어?
일단 둘 중에 하나 고르자면 센 사람을 골라야지.
아니 센 사람은 어차피 맥댐이라니까?
그렇지.
<laughs>
아니, 선수네?
그것도 그렇네요. 일리가 있어.
평균
아니
소환수?
평균이 100대 안 했던데.
하물며 나도 맥댐인데. 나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맥댐인데 상님도 맥댐이냐고.
아, 저기 갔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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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으아! 아.
하하.
와, 아란 개사기.
으아!
아, 까비.
아란 개사기 될 뻔했는데.
아.
실패. <laughs> 강코 실패.
아, 슬프다.
언제까지 숨을 거냐 아란.
아란의 한계다.
조심해, 저 사냥감님 인벤하신단 말이야.
<laughs>
숨어라 아란.
저번이 그거 해가지고 대단하다 아란 막 이런 거 숨지 마라 아란 이런 거 한단 말이야.
우리도 좀,
저거 캡처해놓고.
님
오.
우리도 이제 안 숨고 싶다.
해드릴까요? 살까시 해드릴까요? 살까시. 살까시 숨지만 해드릴까요?
어?
어서 세 줄.
아이님 나비 불어.
힐 받고 죽는 사람이 있어.
곧 두 줄. 스임이 좀 쓸만한 스킬.
소환수?
제 소환수.
오, 잣됐다.
어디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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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른쪽인 듯?
안녕 세상.
아다가 터졌는데 소환수가 중요해.
오른쪽이야, 오른쪽, 오른쪽.
헌터즈, <laughs> 헌터즈. 이거 폭탄, 폭탄.
나 이거 헌터주 눌렀는데.
폭탄 알아서 3일 됐어요.
나 이거 헌터주 눌렀는데 죽었어.
오케이.
저 좀 꺼내주세요.
삑난 거 아니야 또?
삑은 아니고 좀 늦은 것 같음. 아, 근데 눌렀는데.
딱 그때.
아, 진짜 개억울하네.
딱 그때 터졌다.
개억울하네. 이거 눌렀는데 죽었네.
아깝네요.
두 줄.
이제 두 줄이니까
아, 불템.
아란들이 너무 노빠꾸라서 힐쿨이 너무 자주 돌아.
불템 10초? 10초? 10초 후에 갑니다. 오, 텔포 미친.
아씨, 개가네 진짜.
아, 미친놈 같아.
아.
미쳤다.
와, 이건 진짜.
오케이, 풀템 리님.
일단 칼.
칼날.
네, 피하고.
불템 박을 거야?
불템.
네, 고고고.
불템.
극딜, 극딜.
극딜.
다 써.
팅팅 그거 어떻게 됐음?
그래고.
그 소환수 뒤에 배경에 돌아다니는 거.
아, 모름 알게 보이고.
그건 랜덤임.
네, 그거 랜덤이래요.
깨기만 하면 되지.
결국에는 상관없는 걸로?
그건 밝혀진 지 꽤 오래된 거임.
예, 골렘들 떨어지기 전에 죽었네.
깨기만 하면 되지.
<laughs> 이런 거 처음 보네.
그러니까 위치, 방향 쪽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 원래 랜덤이라고. 그거 밝혀진 지 꽤 됐다고.
이제 그거 상관없대.
맞아. 그리고 깨기만 하면 되지.
레알로. 이거 스위칭, 스위칭. 2패는 무조건 웨폰. 미래에 극딜 박은 꼴이 한 번도 없어.
다 쓰시는구나. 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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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전 리레가 없는데요?
아, 잠깐만. 이거 피할 수 있나?
아!
아, 아, 상민이, 아, 컨트롤,
뭐야, 나 왜 죽어? 아, 이거 좀.
장인님도 슬슬 웨폰 사시지.
그러니까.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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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칼, 칼.
위로 오는 게 안전.
저분 아켄이 22성이라.
나 무슨 자장가 같은, 나 무슨 교회에서 나올 것 같은 자장가 같은 음악이 나오네.
응? 일단 소환수.
소환수?
아도 터졌니, 혹시?
자장가? 유튜브.
유튜브 랜덤 틀어놨는데.
<laughs>
<laughs>
왜 미끄러져 있냐? 둘 다 해도 저항 빠졌겠지.
오, 쉘?
아, 쉘이나 내놔.
저 4분이요, 해도.
나도.
자본이면 한번 써도 되지 않나?
어,
렉, 렉.
오, 오, 레이저.
튕기나?
너 혹시 스킬 창 열었니?
죽었다. 아!
아니요, 그냥 렉 걸린 거임.
나 그냥 갑자기 화면이 멈췄어.
리저로 둘 다 살려주실 수 있나요?
리저, 오케이.
<laughs> 굿.
난 살려도 되는데?
아,
굿. 프리드, 프리드, 프리드.
님은 더미.
프리, 프리, 프리.
프리드, 절대 쏴. 나도 팔라딘이 되고 싶다.
발붕이는 브리드가 없는데.
일단 칼날.
생디지가 있지 대신.
강공.
레알로.
이거 몸빵이다, 몸빵.
강공. 몸박, 몸박.
아,
슬슬 나비 불어야 되는데 저거.
저게?
프리드 전직업 통해주면 안 되나?
또 모르게 해야겠다.
좀만
각인데.
프리드, 프리드. 프리드, 프리드, 프리드. 2스택.
소환수?
선수, 선수, 선수.
일단
와, 드디어 각봤다는
오케이.
불게 없네, 근데, 나비가.
그러네. 한 줄도 못 갔네. <laughs>
<laughs>
아, 이제 아란 너무 약하다.
나 진짜.
아란 약해요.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다행이다.
오.
아, 그래. 칼날 안 써줘도 다행이다.
20초 후.
이제 쓰네.
칼.
갈.
와우. 팅슨이한테 두 개가 날아갔어.
프리드, 프리드, 프리드. 프리드, 프리드.
아,
아.
야, 곧 불템?
곧 10초 후.
10초 후불템.
네. 나 프레이 10초 남았어. 지금.
그럼 저 콤보 모을게요, 지금. 콤보 조절.
근데 저분 왜 칼날을 저지먼트로 안 피하신대?
저걸 저지문들 어떻게 해.
나 이거만 불고.
좋아.
아, 못 피함?
그냥. 칼, 칼,
오.
칼.
칼,
이걸 저주로 그렇게 피해? 못 피해 이거.
프리드, 프리드, 프리드.
간격 안 돼?
오케이, 불템 고.
아니
소환수 이거 어떡하지?
소환수, 네, 소환수 끝나고, 소환수 끝나고, 소환수 끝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나고, 끝나고.
강공 강공 레이저.
강공.
강공이야, 레이저인데?
아.
아니 아란 텔포가 그렇게 길지가 않음.
난 죽었다.
<laughs> 고작 요거 됨.
조졌는데?
아니 아라는 저거 살아야지.
난 살았다.
아란 이거 당연히 살지. 아란 이거 왜 못 살아.
야,
길 줄 알았는데 짧구나.
아니 상윤님이 당황하길래.
어딨어?
레알로, 레알로. 오케이, 풀템.
상윤이 항상 저거에 당황하던데.
자 풀템.
풀템. 누가 못 싸움.
이건 잘 걸었다. 이건 잘 걸었다.
와, 잘 걸렸다.
움직이고 있을 때 걸면 잘 걸려요.
그쵸.
예,
제가 좀 잘 걸었죠.
항상
공세 여기 하는데.
레이저.
움직이고 있을 때 여기 있네.
아래로.
칼
칼, 칼, 칼.
깔!
하나 맞아.
아니 저거 왜 이렇게 bind 시간이 짧지?
꾸지질 발소리를 듣는데.
톡 톡 톡.
가운데, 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쉘, 가운데 쉘.
일단 줬음. 일단 줬음.
프리드, 프리드, 6스택. 프리드 6스택!
칼.
bind 시간이 10초가 아닌 것 같은데?
참을 수 없지.
해응. <laughs>
참을 수 없다. 저 아드도 그냥 쓸게요.
오케이. 그냥 쿨 돌리세요.
이건 못 참지.
비숑 뭐하냐. 가서 나팔 안 불고.
응?
아, 도망쳤네.
지금 됐다.
아직까지는 안 불어도 되는데.
경공.
아니요.
아직 안 불어도 되는 시점인데.
조금 있다, 조금 있다.
아니요, 암튼 불어야 돼요.
불어? 그래.
저 쿨 돌릴게요.
그냥 다.
아드 쿨 돌릴게요.
양아치네.
아, 어차피 이거 나팔 또 차는데.
아, 저거.
그렇긴 하지.
칼날, 칼날. 와, 뭐야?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어디까지 가요?
자연스러웠다, 다이빙. 다이빙 굉장히
어디까지 가요?
선수.
일단 올라가자.
아, 참을 수가 없다.
참을 수, 진짜, 진짜. 아란들이 빨리 죽는 이유가 뭔지 알 것.
<laughs>
레이저.
오, 조졌어요.
아니 왜 조져요, 당연히.
맞아요.
캐릭만이 아니라 그거 하는 유저까지도 분노 조절 장애가.
응?
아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핫! 아!
아니 진짜 어디 가요?
<laughs> 이거 다이빙.
님 어디가?
네.
<laughs>
이게 다이빙이지.
핸디캡, 핸디캡, 핸디캡.
와, 야, fountain 설치하자마자 깨져가지고 사라졌어.
핸디캡이라니.
그거 fountain 원래 깨지고 봐야 돼요.
칼.
가운데 설치해 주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쿨 타임 엄청 많이 나왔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저거 깨지고 하면 돼, 깨지고.
가운데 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오세요.
선수.
선수.
아드가
어림도 없지,
일단 소환수.
터졌는데 캐리
아든데.
대피.
중요합니까?
아,
당신의 데카를 생각해.
<laughs> 오, 칼.
아니?
저것도 병이야, 저거.
작은 칼.
칼 안 오겠지?
아드가 터졌는데 소환수가 중요해.
오케이.
진짜
오케이.
칼, 칼, 칼.
아드가 터졌는데.
나팔, 나팔, 나팔. 아니 어디가 당신? 어디가, 어디가?
나팔 불게요.
어림도 없지.
대체 왜 그래?
제가 불었어요?
뭐야.
님 오늘 왜 그래?
제가 불었어요? 나팔 부름?
불고 있었는데.
괜찮아요.
오케이.
모름, 요즘 키보드가 좀 이상함.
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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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날. 다음에 깨져요.
키보드 좀 그걸 해야겠다.
오케이. 다음에 가운데.
그러니까 나도 키보드 좀 바꿔야 돼. 키보드가 요즘 좀 이상해.
아유,
너무 오래 쓴 거 아니야? 칼날.
네, 가운데 깨졌고.
지난주에 실랑 걸려가지고
오래됐다기보다는 좋은 거를 별로 안 써서.
강공. 몸박.
29분 38초에 깨졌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네.
20분 38초에 깨졌지.
오.
30초 지금인데?
이 38초에 깨졌다. 38초.
아.
나 그러니까 실버풀 안 쓰고 있었냐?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그거 좀 설치 가능할까요?
와.
가운데 그거.
네, 됐어요, 됐어요.
파운틴.
오케이, 그 불템, 불템.
불템, 불템.
저 백콤보 백콤보 백콤보.
고고고. 고고고. 아주 좋아.
아, 이걸 멈추고 있을 때
난 안 좋은데.
아, 뭐야?
쏴가지고.
32376 뭐, 비밀번호 뭐여줘.
아, 스킬 쓰고 있는데.
<laughs> 저 뭐야?
일단은 못방.
몸빵? <laughs> 아, 스킬 안 쓰고 번호 치고 있었네. <laughs>
비숍 힐 안 주냐?
뭐지? 힐 줬는데 니가 또 쳐맞았잖아.
어딨어? 오케이. 어!
와, 진짜.
떨어짐.
아씨.
오늘 다이빙이 다 심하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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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중간으로 와주세요. 중간으로.
왜요, 왜요? 저 죽어요.
오케이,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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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나 죽어. 둘이서 좀 어떻게 해주셈.
오케이, 오케이. 전이가 안 돼서.
예, 두 명까지 하면 전혀 안 돼요.
나 얘 이거 불템 쓰면은 얘 분명 강공할 것 같은데.
근데 가끔 그 갓겜 당해가지고 되더라고.
저 아까 불템 썼는데?
아이, 상윤, 아이, 팅슨이 아주 터지자고.
얘 불템 쓰면 분명히 강공 쓸 것 같아. 나 그러니까 안 쓸래.
아, 그 불템 아마 그
일단 볼게.
칼날.
저항일 거예요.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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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 그냥 딜용으로?
예.
응, 딜용으로.
오케이.
소환수.
소환수 내가 봤을 때 한 5초 있다 나온다.
야, 아드 꺼지니까 자연스럽게 지금 봐봐.
역시. 아니, 아드 안 켰어, 아드 안 켰어. 그럴 줄 알고.
아드 꺼지니까 저기 부뚜막에 바로 올라가는 거 봐.
소환, 어?
오!
어? 어디 가요? 상현이.
상현이,
상현이
뭐야 이거?
아니
어디 가?
아,
상현님, 그런 것도 못 피합니까?
상현이 어디 가?
아니 착지하자마자 골렘이 나오네 미친.
어,
조금 딱 점프하려고 했는데.
아니 오늘 알았는데
오케이.
오늘 알아 둘 다 잘해.
타이밍 미쳤네.
레지스트 뭐야 저거. 아무튼 누가 bind 걸어서 그러면?
넌 죽었다.
내가 걸었어.
불템 쿨, 불템 쿨.
아,
쿨 돌리는 거야.
이거 bind 아니라니까.
어떻게든 딜 넣으려고.
이거 극딜이라니까.
칼날.
어떻게든 딜 넣으려고.
네, 어떻게든.
이거 bind 아니라니까.
오케이. 프리드, 프리드, 프리드.
자, 해도 드렸어요, 중간에서.
아, 프리도 또 날라갔네.
좋아요.
아이고, 이 칼. 나 왜 하향 점프가 되냐?
계속
조용히 하세요.
계속 받자마자
조용히 하세요.
소환수.
깨져.
야, 야, 맛집이네. 해도 맛집. 아, 안 죽었으면 된 거잖아, 그치?
소환수. 아이고.
안 죽었으면 된 거잖아.
그럼 해도 덕분에 산 건데.
야, 어떻게 해.
어, 제가
아, 씨.
아이 방
갔는데. <laughs>
아, 폭탄을 사멸시켰어, 내가.
아니 아란둘이 여기 있는데 그거
어, <laughs> 어.
어디가?
덴노 핵, 이거 덴노
강공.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니 팀 또 어디가?
반자이.
강공, 몸박, 몸박.
아니 또 어디가?
<laughs> 어,
아, 어디가 어디가?
뭐야 너.
뭐야.
너 왜 힐이 안
뭐야.
왜 대체?
되니?
뭐야.
너 왜 힐이 안 되니?
<laughs> 로프 나왔다.
<laughs>
너 왜 힐이 안 되니? <laughs> 진짜. 야, 야, 힐.
아, 떨어졌다. 떨어졌으면 힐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끝나고서 그거 불템 걸게요.
<laughs>
이분 지금 아드 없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있어서.
그래, 아드 있음. 아, 아드 안 쌈, 아드 안 쌈.
아.
야, 멋지다.
하하. <laughs> 자신감.
제가 있어요.
오케이, 프레이 준비, 프레이 준비.
저 쿨인, 아, 됐다. 일단 써야겠다.
오케이, 쓸게요.
아니, 아드 써야지.
어차피
아드는 못 참지.
<laughs> 아드 못 참지.
지금 리얼로다가.
이거 위치 좋았죠? 딱 움직일 때 딱 거는 거. <laughs> 좀 알 것 같아.
어? 아란이 아들을 참아? 그거 안 되지. 그거 아란할 자격이 없지.
그래서 분노 조절 장애잖아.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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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분노 좀 조절합시다.
아란이 아들을 참아? 어, 절대 못 참지.
아이고.
야, 아, 오케이,
깨졌고 렉 걸렸고.
소환수.
오케이. 음,
이제 저 쟤네 돌면은 2페, 아니 3페 진입인가?
너 또 떨어졌니? 아, 힐 먹는구나.
이게 한 줄 남았어요.
저거,
두 줄이에요.
소환수 없네?
아, 그 1, 오케이. 1표시, 1표시.
나이스.
<laughs> 님 어디 가려고 그랬어?
어?
묶임 버려?
저게 아란의 문제점이라니까?
해드렸어요?
가운데 쉘, 가운데 쉘.
내가 저거 무늬를 몇 번 때렸는지 모르겠어. 근데 안 고쳐지더라, 끝까지.
칼날.
힝?
몰라, 이거 세 개니까 그냥 불어야겠다.
네.
예.
좋군.
<laughs> 확인한 거 보소.
또 칼, 또 칼, 또 칼, 또 칼.
칼날.
호이!
어, 야, 야, 이거 못 피하겠는데?
아, 징징.
<laughs>
오, 오, 다이빙.
죽었어. <laughs>
다이빙.
아,
님 이제
소환수, 소환수.
팅팅.
아스래.
소환수네.
아주.
소환수, 소환수.
장현님 왜 힐이 안 되나요?
저 떨어졌어요.
님 데카 이제 아스래.
아예 데카 절대 안 알았더라. 이 아란 여기서 뛰어다녀도 됨.
오,
강공.
그래서 데카 8개 날라갔잖아.
강공, 강공.
아예 저번 주에도 하나로 깼잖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laughs> 원래 데카아웃 하면 어쩌려고.
네, 힐 드릴게요, 맞으면.
아이 절대 안 함.
오, 좋아요.
잡기만 하면 됐지요.
굿. 이제 4분 후에 진입하죠. 아드
아,
언제 깨지지, 이거?
4분.
저거 데카아웃 하면 진짜 얼굴 두고 못 다닌다 진짜.
이분
아이 데카오 절대 안 함.
바로 캡처해야지. 바로 캡처해야지 나는. 일단 혹시 모르니까 캡처 모드 켜둠.
아이고, 아이고.
<clears throat>
또 해독가였나?
오케이, 해도 살아있고.
아니요.
아, 하긴 뭐, 해독 쿨이 안 돌았어.
아, 데카하는 순간 길톡방이 박제되는 거야.
예.
아이 박제 되면 뭐 어쩌려고. <laughs>
소환수? 그래서 뽑으신가요?
소환수.
해야지.
어.
<laughs> 그치 그치.
맨 위에 깨지고 다음에 가운데 깨져요.
매니 깨졌어요.
제발.
몸박 몸박 몸박.
몸빵이네. 몸빵.
나팔 안 불어요 근데?
몸바.
비숍 뭐하니?
뭐,
나팔 안 불어요?
비숍이 불어야 되는데.
리얼로다가.
아. 아.
아, 그치.
저 그냥 아드.
아. 아.
늦었어.
<laughs> 늦었어.
오케이.
자, 못 피하시는 분들 그냥 저 따라오세요. 자, 이렇게 넓게 퍼지는 거 피하고 이쪽 여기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지, 여기지.
상인님 좀 더 왼쪽으로.
No.
저거 패턴 랜덤화 좀 해줘야 돼.
<laughs>
너무 단순해.
그거 해야 되지, 그거. 아니, 그, 아껴야 되지.
아, 이거 이러면 가운데 발판 다시 초기인데.
아껴야 되지.
이거 풀탱 걸까요?
네네. 그 프레이 아끼죠?
폭탄.
아예 그냥 저 자연하드 그냥 쓸게요.
아, 레이저.
이걸로 딜하죠.
두 분 다 자연하드도 터쳐도 되니까. 제네레이터 이제 온 됐을 거고.
헌터즈.
헌터즈 써야지. 어, 같이 헌터즈 쓰고 있네.
진짜 무적기 개편하고.
이분은 이미 쓰고 있었어.
<laughs>
이분은.
아니 님 이거
아니 1.5절 이렇게 날린다고?
<laughs>
무적기 너무 편하고.
너무 좋고. 이거지.
소환수.
소환수.
이제 900 콤보 모으고 갈까요? 꽝!
콤보 안 먹어도 돼요. 저 아드쿨 돌았어요.
칼날.
아, 제발.
근데 혹시 모르니까 보험, 보험.
아니 뭘 맨날 보험이야.
보험, 보험.
<laughs> 저희 1화도 끝나기도 전에 잡는데 무슨 보험이야.
가운데 발판은 봐야 돼요, 근데.
아직 안 깨졌어요.
네, 가운데 발판은 보고 가야 돼요.
그거 저희 안 봐도 되잖아.
아, 저 근데 제가 릴에 써가지고. <laughs>
그니까 저희
아.
아직 한참 남아.
위 거
아직 저기 깨진 거 보면 아직 한참 남았어요.
아니 위에 거 밟고 하면 되잖아요.
여기 거 밟고 하면 되죠.
여기서 딜하세요. 여기 안 깨지고 좋아.
그럴까?
근데 프레이를 이제 잘해야지.
아니 프레이 없어도 돼.
프레이? 아, 괜찮아요. 점텔 있는데.
프레이 없어도 돼.
점텔이 있는데 뭐.
갈까요?
애초에 저건 프레이가 아니라 쉘이야.
넣으시세요?
간다고?
어차피 리레 쓰면은 맥댐일
오케이.
바로 가요?
텐데.
오케이.
갈까요?
오케이 갑시다.
잠시만요.
자연하드.
또 소환수.
소환수.
이거 무시할까요?
소환수.
네, 무시, 무시. 고고.
됨?
무시?
어?
됨?
아 안된다 안된다. 무시 안돼
자연하드인데
아, 안 된다, 안 된다.
무시 안돼 무시 안돼.
어.
그러니까.
안 된다, 안 된다.
올라가.
다음에 깨자 그거.
심지어 레이즈까지.
심지어 아니 근데 잘 됐어, 잘 됐어. 다음에 깨졌어.
네, 다음에 깨진다.
아, 깨졌다, 깨졌다.
다음 이거 보고 가죠, 그럼. 천천히.
나파이 불고 비숍 나파이 불고 비숍 나파이 불고.
없는데?
어?
<laughs> 없는데?
오.
어? 어? 이거 빨리 잡아야
아니 진짜.
이거, 가운데, 오케이.
돼. 이거 빨리 해야 돼. 이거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오오오.
이거
빨리 밀리면 안 돼?
이거 조심하셔야 돼.
빨리 해야 돼. 이거 빨리 해야 돼.
고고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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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고고고고.
오케이 됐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연하드는 아니고.
쓰고. 오케이 간다.
헌터즈 바로 받고. 아, 불템 안 트고 있었다. 아하.
아 뒤손실 뒤손실.
으앙. 딜손실, 딜손실.
나 헌터즈 못 봤는데? 어, 봤다.
아, 렉 걸려.
그러니까 영배도 안 썼네 참.
그러네.
뭐 어떤 이미 깼는데.
아, 가운데에서 너무 때려서 안 움직이는 거 걸렸어요.
<laughs>
<laughs> 한 곳에서 계속 때리면.
아, 그.
100% 방지.
자,
자, 내가 봤을 때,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몽벨 띄웁니다.
제발 에너지 소드, 제발 에너지
아, 말도 안 돼.
저 뭐야 저
소드,
한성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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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성거,
제발 에너지 소드,
갑니다.
한성거, 한성거, 한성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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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파라리.
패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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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초,
저거 저거 저거
배추,
패초, 패초.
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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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추.
배추, 배추, 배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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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미터 왜 있어?
누가, 누구야, 누가.
뭐야?
뭐야, 뭐야, 누가 때려, <laughs> 누가 때려.
됐어.
한성거, 한성거, 한성거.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한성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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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성거.
제발 에너지 소드.
없는데?
떴냐?
못 떴는데? 못 떴는데?
몽벨이다. 몽벨 몽벨 몽벨.
못 떴는데?
아, 씨발, 진짜 뜨는 줄 알았네.
아씨.
없는데.
노드
없는데?
어.
어,
진짜 없는데?
아, 아, 아.
노드.
앗, 앗,
아.
이거 staff staff staff.
앗, 앗.
아, 스태프.
울트가라도 스텝 썼다.
아, 스태프, 스태프.
Magic control magic control. 퍼럼 퍼럼 퍼럼.
쓰레기잖아, 아무튼.
흐.
왜, 왜, 왜.
님.